예, 오늘은 별의 조각 얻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있는 위치는 여기 숲의 마구간입니다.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옆에 꼬맹이 있죠? 자, 풍선 좀 보고 싶다고 하네요. 높이 높이 날아줘야 될 텐데. 자, 말 걸어볼까요? 네, 만족했나 봅니다. 별의 조각 하나 쉽게 얻었죠? 그리고 앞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예, 가까이 보시면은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상자를 올려주시고 사진기로 보물상자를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시커센트를 보물상자로 바꾸시면 됩니다. 근처에 보물상자가 있으면 이제 알려줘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으로 어, 네, 여기구나. 평원 변두리의 마구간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투기장 옆에 있죠? 네, 마구간을 지나셔서 저 앞에 나무에 저 앉아있는 여성한테 가시면 됩니다. 제가 용사입니다 하면 줘요, 그냥. 네, 쉽게 얻었죠?
아.
자, 다음 네, 키토 와와이의 사당. 그때 암흑 실현했던 그곳으로 이동해 줄게요.
네, 지금 이동한 사당에서 남쪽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제가 아까 보물상자를 시커센서에다가 넣어놨죠. 막 울리는 곳이 있을 겁니다. 거기를 이제 또 상자를 열어보면은 예, 그 안에 또 별의 조각이 하나 숨어져 있어요. 자, 쭉 내려가 볼게요. 근데 여기가 상자가 뭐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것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상자 있다 나오죠. 호박. 와우, 와우. 어, 상자 또 있네요. 네, 별의 조각 얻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쉽게 별의 조각을 총 세 개를 얻었는데요. 자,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이 별의 조각이 별똥별처럼 이렇게 밤 사이에 떨어집니다. 근데 그걸 가장 발견하기 쉬운 위치가 쌍둥이산이라는 곳이에요. 그쪽에서 이제 내려다 보면은 어디에 떨어진지도 잘 보이고, 그 다음에 거기가 개활지라서 네, 찾아가기도 쉽습니다. 근데 방금 전 계정은 제가 아직 그 쌍둥이산을 거의 사당을 못 깼기 때문에 올라가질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계정을 옮기는 겁니다. 자, 쌍둥이산 이쪽에 있죠? 네, 여기 십의 니로의 사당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계정으로 하자니 아까 그 퀘스트들을 제가 다 깼더라고요, 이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금 전 계정으로, 안 깬 계정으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일로 또 이동을 하는 겁니다. 네, 사당 이동했으면 바로 뒤에 이거 춥대요. 저는 화염의 대검 하나만 들고 있으면 돼요. 아무래도 별똥별이다 보니 저녁에 떨어지겠죠? 밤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장작 어딨어? 자, 밤까지.
네, 이제 여기 하이랄 숲 쪽 바라보고 있으면은 이렇게 노란 빛으로 이렇게 하나 떨어질 거예요. 그쪽을 찍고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저녁이다 보니까 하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은밀 슈트가 좀 빠르죠? 세트 보너스 보시면 야간 이동 스피드업. 네, 이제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운이 좋으면 빨리 만날 수 있어요. 진짜 운이 나쁘면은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옵니다. 자, 이제 열 시 넘었죠? 자, 열두 시 안에만 나와주면 정말 베스트한데, 만약에 네 시 넘어서 별똥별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 별은 좀 포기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 근처까지 가도 없어질 확률이 높아요. 다섯 시가 넘어가면은 떨어졌던 별 조각이 그냥 사라져 버립니다. 그 전에 가서 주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네 시쯤 되면은 그냥 다음 날로 넘기시는 게 낫습니다. 자, 심심한데 운동 좀 할까요? 검연습. 하나, 둘, 셋, 네 번 공격 가능하죠? 그 다음부터 이제 화염 공격이 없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무기를 바꾸고 나면 다시 공격 가능해집니다. 깨알팁이죠.
저기 떨어지고 있죠? 네. 찍어주시고 가장 가까운 사당으로 이동해 주겠습니다. 뭐 급하진 않지만 개활지다 보니 그냥 발 타고 갈게요.
タルケルの守り、いつでも使えるぜ。